뭐 되게 게임 아님?
누구랑 누가 파티였는데?
아, 미안.
저 사람 구덩이에 몰아넣고 고추장 쓴다 죽이.
그거 해. 일 평에 일 평.
아, 까를, 태, 템이, 까를 템이, 공인데?
지랄하지 마시오. 알려줘. 트위치가 어디로 갔지?
뭐야?
사악한 엘리가 결국 일을 저질렀구만.
응?
그렇죠.
뭐야?
를 기르고
뭐야?
하라고?
자! 으아.
카를로스 되게 딜 잘 나올 것 같네.
어, 댐. 무빙 치면서 오는데, 저거?
도와줘서 고마워.
죽였다. <laughs> 얌전히 기다리는 거.
<laughs>
황사 지나가기까지 얌전히 기다리는 거 너무 귀엽네요. <laughs> 됐다, 커요. 크아.
방금 멋있었어.
와, 유, 유성 잘 들어가겠는데, 이거?
어?
대암.
최고의 플레이야.
어,
맞는 거 했는데?
응. 뭐, 일 팀 맞고 누가 도망갔는데? 어떻게 도망갔노?
그런가?
대암.
어, 상대가 쓰레기구만.
당근 졸라 사실적이야. 되게 맛있어 보이는 당근이다.
수분 다 빠진 당근 같은데.
그런가? 당근, 난 당근 덕후라 가지고 당근 보면 침 고여.
방금 되게 멀쩡해 보이는데? 되게 신기한데?
맛있어 보인다. 응. 난 천재야. 난 천재야. <laughs> 죽이는데! 죽이는데! 아, 아하, 사죄한다. 오른팔이 부른다. 어, 들어간 것 같다. 개야, 뭐야? 드렉슬러, 뭐야?
칭찬하면 삑사리 나요. 하지 마세요.
<laughs> 그냥 계속 해주고 싶은걸. 멘탈 공격인가, 이것이 바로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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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트리플 킬. 드렉슬러 누구야? 왜 쳐? 센죠. 오이 이바 센죠. 잘하잖아.
때릴 게 없어.
오이바. 오이바 센죠. 잘하잖아. 센죠!
아, 뭐야, 이게.
<laughs> <laughs>
나무 왜 안 했어?
어, 이봐, 센죠 여기에는 당신뿐이라고.
너가 죽어야 내가 할 일이 생겨.
라고 누나가 말했습니다.
몰라.
내가 잘못했어.
아, 아니야.
라이언 마저. 안 되겠다. 존나 꼬라박아야겠다.
<laughs> 아!
뭐라고 할 수 있겠지.
센세. 어,
어?
어, 괜찮다.
어,
뭐, 그, 그 판단도 나쁘지 않아요.
여기야, 여기.
라이언 싼 새끼 앞으로 나오시오.
이쯤 되면 약간 그, 뭐라고 해야 되지? 걔 좀 불쌍해요. 어! 잠깐만.
그렇지. 결승.
라이언 싼 새끼는 앞으로 나오시오. 라이언 싼 새끼. 앞으로.
아, 어!
<laughs>
아!
그것도 뭐야?
<clears throat> 이거, 엘리 별동으로? 한 사발이 호로록? 뭐지? 둘이 방금 봤어요?
네.
렉 장난 없었어.
텔레포트 해버리네.
음흠. 라이언 사기캐다, 사기캐다. 내가 한 대만 쳐봐. 어, 사분의 일 피야, 사분의 일 피.
핵딸피.
딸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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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
뭐지?
아, 까비.
점수를 내줄 순 없지.
점수를 내줄 순 없지.
내
지원아, 그 뭐지?
뭐야?
지핑 한 번만 찍어줘봐.
토마스를 등쪽으로 나눠버리는 거야.
캐빈님 젤리 뭐야? 탕밑들이었네? 실화냐?
누가?
최고의 플레이야.
아, 그, 지핑, 집, 집에, 집에 핑 한 번 찍어봐봐.
수비 진영을 갖춰.
어? 왜 소리 안 들리지? 그 왜 각자 보이스 있잖아. 돌아가자, 집으로.
점수를 내줄 순 없지.
응, 그런 거. 어, 그래? 한번 해봐봐. 찍어봐.
수비 진영을 갖춰.
어, 어, 이제 들려. 진영을 간추래.
아, 미안.
아, 미안. 아, 방금 맛있어 보여. 배고프다.
나 좀 도와줘.
뭐야, 네.
그러니 뭘 했는데?
당신 누구야?
이 새끼 안 되겠다. 본때를 보여줘야지, 당근으로. 엉덩이 뚫어버려. 안 돼. 단단해졌다. 내 론디. 오!
내 꿈은
뭐야?
뭔데 이거?
어!
토마스를 절반으로 찢어버리는 것이다.
<laughs> 당기는 것 봐.
내 꿈은 토마스를 절반으로 찢어버리는 것이다.
댐.
가능?
가능, 가능. 댐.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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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 좋아. <laughs> 쉣. 도망갔네. 이것이 센죠? 당신?
<laughs> 아니.
<laughs> 이것이 센죠?
날 믿고 싸워도 돼.
우리의 캐리 머신 센죠.
날 믿고 싸워도 돼.
반피였다?
됐어.
에.
아, 아깝다. 죄송. 트루퍼 딸까? 트루퍼 피 얼마 없을 거야. 어. 한조, 일어나. 당신.
방금 멋있었어. 최고의 플레이야.
아!
방금 멋있었어.
아, 카를로스 잘해준다. 꿋꿋하게, 꿋꿋하게 강투창 날리는 것 봐. 졸라 웃겨. 오! 어. 믹서기 돌아간다. 아! 아! 살려주세요.
야! <laughs>
<laughs> 꼈어요. 살려주세요. 네.
휴. 전지 끝났다.
괜찮아. 저쪽으로 유리해서.
어디가?
저쪽으로 어그로 끌렸네? 어, 안 돼. 괜찮을까? 이거 사 대, 사 대 삼이긴 한데. 이거 헬레나 조져버리자. 위에다가.
여기야, 여기.
아하하. 네.
방금 멋있었어.
<gasps> 뭐야, 얘 딜러인가? 저것은 딜러인가 탱커인가? 아! 오, 안 맞는다. 어. 도망가! 도망가! 무빙 봐. 아, 아, 아. 안 돼! <laughs> 여기. 루렐리. 그래, 죽어, 죽어. 아무나 죽어. 저 먹어줄게.
집이 깨지는데요? <laughs>
<laughs> 아, 그렇네? <laughs>
한번 안 할 공연이 되네요.
이거 줄게.
<laughs> 오이, 센죠. 멋있잖아. 우리 드렉슬러 누구였어? 센조래. <laughs> 그의 이름 센조 가라.